에너지를 주는 남자, 대한민국을 된다 1% 만드는 엄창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강연 주제는 이 4차 산업의 핵심, 자신을 리모델링하라 에 대해서 오늘은 강의를 할 것입니다. 자, 이 강의하기 전에 여러분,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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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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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앞으로 미래가 이렇게 불투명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미래가 흘러갈지, 그죠? 그리고 정말 삶은 어떻게 내가 살아야 할지 막연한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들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내가 불안하신 분들, 그죠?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시다면 그게 대해서 오늘 깔끔하게 속 시원하게 뻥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차 산업이 우리가 도래했습니다. 4차 산업의 우리가 키워드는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 AI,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지식적으로는, 그죠? 지식적으로는 내가 인공지능 이길 수가 없죠. 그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이 모습으로는 내가 미래를 이렇게 살아가기란 너무나 힘이 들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결혼을 해서 그죠? 자식들이 있으면 그 자식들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듯이 지금 현재 내가 지금 이 핵심, 4차 산업의 핵심 키워드는 인공지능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 먼저 나 자신을 리모델링 해야 되죠. 나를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지금 현재 나로서는 얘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래란, 그죠? 미래라는 것은 다른 게 없어요. 미래가 뭡니까? 인공 4차 산업, 5차 산업 계속 나오겠죠. 쭉쭉 갈 거 아닙니까? 자, 이 미래는 결국 뭐냐면 속도입니다. 속도. 속도. 그러니까 속도라는 거는 내가 점점, 점점 있잖아요. 미래는 빨라집니다. 점점 있잖아요. 변화가 빨라져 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왜 그러면 빨라질까요? 왜 속도가 빨라질까요? 그 빨라지는 이유는 뭘까요? 빨라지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것은 점점 가벼워지기 때문이에요. 속도가 빨리 달리면, 자, 무거우면 빨라집니까? 무거워지면 빨라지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아닙니다. 빨라지기 위해서 존재 조건은 있잖아요. 가벼워야 됩니다. 가벼워야 돼요. 가벼워야 빨리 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때요? 나 자신을 한번 보자고요. 나 자신. 나는 지금 가볍습니까? 무겁습니까?
나는 지금 가볍습니까? 무겁습니까? 내 자신 한번 보자고요. 내가 지금 변화를 따라가려면 나 또한 그 변화에 합성하려면 내가 가벼워져야 돼요. 내 자신이 가벼워져야 되는데 어때요? 내가 무거워지면 지금 벌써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있어요. 내가 변화에 내가 뭔가 지금 제가 오늘 주제가 리모델링이잖아요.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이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있어. 그럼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내가 지금 현재 무거워져 있다는 거죠. 무거워져 있어. 무거워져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져요? 하고 싶지가 않다는 거죠. 무거우니까. 무거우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변화하겠어. 변화하겠다는 건 내가 가벼워지려고 하는 거죠. 가벼워져야지만 내가 변화해서 속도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이 가벼움이란 무엇일까? 이 가벼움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가벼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laughs> 여러분, 내가 지금 변화돼야 되는데, 달려가야 되는데, 막 달려가야 되는데, 내가 달려야 되는데, 내가 무거워서 지금 못 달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원인은 내 무거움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됐어요. 알게 됐어요. 나를 보니까 알게 됐어요. 아, 내가 지금 이 편성을 4차 산업이 지금 많은 난리가 나 있는데, 지금 이 4차 산업이 내 피부로 지금 와 닿나요? 지금 내가 지금 이 현재 상태가 내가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나요? 못 느끼시죠? 예? 못 느끼시죠? 느끼십니까? 느끼는 분들은 성공자로 갈 수 있는 기본 조건을 갖추신 겁니다. 근데 지금 4차 산업인데 뭐 왔다 한들 내가 잘 모르겠어. 위기의식이 안 느껴져. 위기의식이 안 느끼지는 사람들은 좀 많이 힘들 겁니다. 미래가. 왜냐하면 감각이 지금 없잖아요. 지금 있잖아요. 엄청난 미래가 도래할 건데, 앞으로 미래가 엄청난 미래가 나한테 다가올 건데 지금 내가 감각이 막혔어요. 무뎌져서 지금 이것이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도 몰라요. 그 무슨 말이에요? 내가 지금 무뎌졌다는 거죠. 감각이 없으니 위기의식이 안 느끼시는 겁니다. 그럼 결국 나는 어떻게 되겠어요? 한번 보세요. 내가 지금 야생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내가 살아남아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토끼라고 생각해요. 토끼가 살아남으려면, 그죠? 그 토끼를 잡아먹으려고, 그죠? 많은 그 동물들이 있잖아요. 짐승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들로부터 내가 살아남으려면 내가 생존 본능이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생존 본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생존 본능이 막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토끼는 그 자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살아남기가 어렵다.
어려울 수밖에 없잖아요. 살아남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이 감각이란, 이 감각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 감각이 없으니까 토끼가 잡아먹히는 것처럼 나 또한 지금 4차 산업이 왔는데 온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내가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없다는 말이 뭐라 그랬죠? 위기의식을 못 느끼고 있다고. 위기의식을 지금 내가 못 느끼고 있다고. 예, 그게 지금 감각이 없는 거예요. 감각이. 예, 감각이 있으면 내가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그죠? 대안, 그죠? 미래에 대한 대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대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대안. 대안이 없으면 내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왜? 앞으로 미래는 더 복잡해질 거거든요. 더 복잡하고 속도는 더 빨리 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 속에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대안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그 대안을 내가 찾으려면 첫 번째가 내가 변해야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을 모든 것들을 다 있잖아요. 다 뜯어고쳐야 돼요. 다 나를 완전히 변화시켜야 됩니다. 리모델링을 하지 않으면 내가 이제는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내가 뭐 그냥 아이 삶이 뭐 그런 거 그렇고 그러니까 그냥 보통 그냥 살다 그래 뭐 있겠어 하고 그냥 이렇게 툭툭툭툭 치고 가겠다면 그냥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가르치는 뭐예요? 저는 제왕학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을 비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제가 하고 있어요. 전문적으로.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여기 지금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비범하게 탁월하게 변하기를 저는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죠? 이 영상을 보면 볼수록 저에게서 에너지를 계속 이렇게 계속 저는 에너지를 어떻게 해요? 계속 분출하잖아요. 그죠? 에너지를 계속 내기 때문에 이 기운으로 내가 뭔가를 이 속도를 달릴 때는 그죠? 변화를 하려면 내가 여기 에너지가 없으면 못 따라갑니다. 에너지가 없으면 못 쫓아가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쫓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4차 산업에 대한 대비책으로서 나를 변화시킬 수만 있다면 내 미래는 절대로 있잖아요. 두렵거나 내가 불안하거나 하지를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를 변화시키는 게, 나를 리모델링 하는 게 대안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자, 나를 리모델링 하기 위해서 나를 이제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면 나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내 자신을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나를 리모델링 해야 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내가 변할 수가 있을까요? 그죠? 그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하기 전에 제가 이걸 궁금한 거에 대해서 풀어주기 전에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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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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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나를 변화시키려면 사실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자신을 변화시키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셨습니까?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셨죠? 예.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도 제가 변화하려고 정말 책도 많이 보고요. 정말 책도 많이 보고 제가 그 여러 가지 어떤 이 행위들을 일을 진짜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성공은, 그죠? 성공이라는 것은 이 변화라는 것은 잘 오지 않더라고요. 왜? 지식적으로 있잖아요. 지식적으로 무언가를 변하려고 하면 있잖아요. 지식적으로 정보는 많이 들어와요. 정보는 많이 아는데 행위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위가 일어나지 않아서 일을 해도 내가 먹고 살기 위한 생존이기 때문에 생존을 위한 어떤 행위다 보니까 즐겁지가 않아요. 즐겁지가 않으니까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내가 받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내가 여기서 지금 계속 생존이니까 경쟁을 받잖아요. 계속 경쟁을 하니까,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어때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당연히 즐겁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내가 리모델을 하려면 첫 번째, 다른 거 없어요. 남을 의식하지 마라. 첫 번째, 남을 의식하지 마라. 남을 의식하면 안 됩니다. 남 있잖아요. 우리가 경쟁이잖아요. 경쟁. 경쟁 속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남을 너무 의식합니다. 남이 한마디 하잖아요. 그 한마디에 내 모든 것들이 다 흔들려요. 예, 예. 특히 의지가 약한 사람, 내가 좀 힘들어 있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잖아요. 남을 의식하지 않게 되면 내가 내 스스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자아가, 내 스스로, 내 자아가 엄청나게 강해야 돼요. 내 자아를 강하게 만들지 않으면 나는 내 스스로 있잖아요. 내 생각대로, 내 의도대로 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갑니다. 못 갑니다. 절대로 못 가요. 왜? 내 의지가, 내 자아가 강한 사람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거지, 자아가 약한 사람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내 자아를 그래서 키워야 됩니다. 내 자아는 그렇게 작지 않아요. 내 자아는 엄청 강한 자아가 있어요. 본인들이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 자아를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 강한, 내 속에는 엄청 그 강한 애를 끄집어내줄 때 나는 리모델링이 나는 변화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나는 얘를 끄집어내 보셨어요? 얘를 끄집어내 보셨냐고. 제가 지금 저도 이게 있잖아요. 예전에 이러지 않았어요. 저도 예전에 나약하고 정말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요 이러지 않았어요. 저도 예전에는요, 이렇게 그냥 맹숭맹숭했습니다. 그냥 사람들한테도 자신이 없고요. 왜냐면 자존감이 없어요. 자존감이 없으니까 누구한테 만나도 자신감이 안 생기는 거죠. 예, 그런 삶을 쭉 살았습니다. 그래서 남을 있잖아요. 진짜 많이 의식했습니다. 저 사람 있잖아요. 막 그러면 내가 집에 가서도 고민하고요. 계속 그게 안 떠나가요. 안 떠나가요. 그런데 지금 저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저는 지금 남을 의식하지 않아요. 남을 의식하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남을 제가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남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어때요? 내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지금 전문 용어로 쪼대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내가 마음대로 미친놈처럼 미쳐 보이죠? 미쳐 보이죠? 이렇게, 예, 그렇게 합니다. 내가 있잖아요. 자아가 있는 사람은 남을 의식하잖아요. 남을 대신에 끌고 갑니다. 왜? 내가 강하니까 에너지 법칙에서 에너지는 약한 에너지가 강하게 붙게 돼 있습니다. 붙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있잖아요. 내가 내 자신을 리모델링하기 위해서는 남을 의식하지 마라. 그게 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 물론 여러분들 아시죠? 남을 의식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 압니다. 저 알아요. 그래서 모든 것은 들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남을 의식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번째, 예, 앉아서 조용하게, 조용하게 나를 바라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나를 바라보면서, 그죠? 두 번째, 명상입니다. 나를 바라보기를 해야 돼요. 내가 나를 바라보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조용하게 차분해지는 시간을 내가 가져야 돼요. 그런 게 이제 명상이죠. 그 두 번째 키워드는 명상을 하랍니다. 명상을 하면, 그죠? 내가 어떻게 해요? 명상할 때 막 시끄럽게 떠들고 하진 않잖아요. 명상하면 어떤 상태로 들어갑니까? 조용하고 고요하게 나를 바라보고 나를 관찰하게 됩니다. 그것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지금 무엇이 부족하고 내가 지금 무엇이 내가 채워넣어야 되는지 지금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명상하라 그러면 사람들이 아, 다 아는 거잖아. 그 재미없어, 지겨워, 힘들어. 앉아있으면 다른 생각이 내 머리를 지배해. 그래서 나는 명상이 나하고 맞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에 명상 너무 지겹고 이거 왜 하지? 이거 왜 하지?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그 순간을 이겨내잖아요. 그 순간 이겨내면 몸이 있잖아요. 몸이 진짜로 가벼워집니다. 정말이잖아요. 몸이 있잖아요. 새털처럼 가벼워져요. 새털처럼 가벼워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아세요? 새털처럼 가벼워지니까 감정적, 그러니까 감정 있죠. 내 감정. 감정이 내가 조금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기분이 확 나빠지죠. 나빠지죠. 그래서 관계에서도 이게 트러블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원수가 되어서 안 만나고, 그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 회복이 안 됩니다. 감정에 대해서 회복 탄력성이 약해져요. 근데 제가 이 가벼워지고 나서는요, 바로바로 있잖아요. 이게 내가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죠? 그 감정이 빨리 회복이 됩니다.
감정이 회복이 돼요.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중요한 게 뭐냐면 4차 앞으로 미래에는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감정적 소모가 많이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왜? 그러니까 인간적인 있잖아요. 인간성은 점점 옅어져요. 이게 왜? 너무 있잖아요. 복잡해지니까요. 이게 지금 어때요? 시대가 그죠? 점점 이게 단순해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그죠? 복잡해지는 시대로 가는 겁니다. 복잡해지는 시대로. 그러니까 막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그죠? 복잡한 걸 배우려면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정신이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명상을 한다는 건 단순해지는 겁니다. 단순해지기 때문에 빨리 감정을 회복이 되는데 복잡해지면 감정 자체가 빨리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명상을 통해서 어쨌든 난관을 극복해야 되고, 저는 뭐예요? 저는 지금 평범한 사람을 비범하게 만들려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든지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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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하면은 점점 변합니다. 네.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성공했던 진리는 다른 게 없습니다. 단순한 걸 반복하는 거예요. 단순한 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별거 없습니다. 세 번째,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세 번째 뭐냐? 세 번째 키워드는 단순한 것을 반복하랍니다. 단순한 것을 반복하래요. 단순한 걸 반복하면 돼요. 그 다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요. 자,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데 그것을 반복하십니까? 그것을 반복하시냐고요. 반복하지 않으시죠. 왜? 지겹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모든 것들이 성공으로 가는, 그죠? 성공 비범해지는 가는 길에 있잖아요. 뭐든지 뭐가 있어요? 항상 지루함이 있습니다. 지루함. 지루해, 지루해. 지겨워요, 지겨워요. 재미? 당연히 없습니다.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 이해 충분히 합니다. 그런데요, 그게 내가 하다 보면 재미가 생깁니다. 정말 저 보세요. 저 있잖아요. 제가 이 영상 찍는 것도 마찬가지. 처음에 두려워했댔잖아요. 처음에 제가 엄청 두려워했습니다. 이 일을 제가 못했어요. 찍어도 봤거든요. 찍어보니까 너무 어색해. 아, 이게 어떻게 이걸 올릴 수 있어? 그렇게 하면서 몇 번 찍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자포자기가 되더라고요. 어떻게 이걸 내가 올릴 수 있냐고. 이거를 못 올리겠더라고요. 스스로가 포기가 되었어요. 포기가. 예. 그래서 이게 뭐예요? 내가 내 스스로의 자존감이 낮았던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그렇다면 그 순간 이겨야 되잖아요. 그 순간을 이겨내야 되는데, 그 순간을 이겨내야 되는데 내가 도피를 했잖아요. 포기를 했으니까 도피를 한 거잖아요. 근데 그 순간을 어떻게 이겨냅니까? 저는 다시 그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떻게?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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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그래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영상을 제가 지금 있잖아요. 매일같이 그러면 하루에 못하니까, 잘 못하니까, 그죠? 지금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올리자. 그걸 했어요. 근데 자꾸 찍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 찍다 보니까 이 재미가 있는 거예요.
점점 있잖아요. 재미가 있고요. 점점 제 지금 구독자 그리고 조회수가 계속 늘어납니다. 계속. 왜? 영상이 있잖아요. 계속 하나씩 하나씩 업로드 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하루에 2개 돌립니다. 2개. 2개. 제 목표는 하루에 3개 한번 올려보는 거예요. 3개. 예, 지금 2개는 제가 계속 올릴 수 없거든요. 예, 그래서 하루에 매일 올리는 건 기본이고요. 기본. 그래서 다른 게 없습니다. 내가 반복. 자, 세 번째 그 단순한 것을 반복하라. 반복하면 할수록 달라집니다. 제일 처음에 뭐였어요? 첫 번째 뭐였죠? 첫 번째, 남을 의식하지 마라. 남을 의식하지 마라. 두 번째, 명상. 두 번째, 명상. 고요하게 조용하게, 고요하게 조용하게 나를 바라보고 관찰하는 거. 명상. 두 번째 명상. 두 번째 명상. 세 번째 뭐죠? 세 번째 뭐죠? 세 번째. 여러분 세 번째 뭡니까? 세 번째 뭐예요? 조금 전에 했죠? 까먹었습니까? 세 번째 뭐예요? 단순하게. 단순한 것을 반복하라. 단순한 것을 반복하라. 단순한 것을 반복하라. 다른 거 없어요. 단순함이 주는 이 에너지는 무섭습니다. 김연아 선수가 다른 거를 다양하게 합니까? 다양하게 합니까? 그렇지 않죠. 뭐 하고 있습니까? 똑같은 동작, 똑같은 동작을 반복입니다. 똑같은 동작 반복입니다. 야구 선수 똑같은 동작 반복입니다. 골프 선수 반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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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선수 반복입니다. 반복이요. 반복이. 모든 어떤 성공의 진실 속에 숨어있는 것은 반복입니다. 반복. 반복. 지겹고 진짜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 그렇죠. 이해합니다. 여러분. 이해하는데요. 근데 지금 나는 이제 한번 자신을 한번 리모델링 해보고 싶잖아요. 그죠? 리모델링 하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한번 도전해보는 겁니다. 왜? 또 실패할 수 있어요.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영상을 보세요. 이 영상 꼭 보세요. 제 영상을 계속 보세요. 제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모든 용기와, 그죠? 용기와 의욕을 줄 거예요. 용기를 주고 에너지를 주고 계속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줄 겁니다. 제 영상을 만드는 이 취지가, 그죠? 이 목적이 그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난 할 수 없어. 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분들에게 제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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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너는 된다, 너는 된다, 너는 된다, 너는 될 수밖에 없다, 너는 될 수밖에 없다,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계속 제가 이것을 계속 이게 길을 주는 거예요. 파동을 넣어주는 거니까 힘들 때 있잖아. 영상을 꼭 같이 보세요. 영상을 보면 볼수록 처음에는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냥 저도 있잖아요. 이렇게 차분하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하고 얘기 전달할 수도 있고요. 성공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도 이렇게 합니다. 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강의 그렇게 합니다. 근데 영상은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있잖아요. 지루하더라고요. 지루해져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오버하는 거죠. 그죠? 오버하는 겁니다. 왜? 제가 지금 힘드니까요. 힘드니까 오버하는 거 맞죠? 그런데 제가 힘이 드니까, 제가 힘이 들어도 보시는 분들은 뭐 어때요? 지겹지 않게, 지금 제가 지금 계속 있잖아요. 뭐 합니까? 여러분들 지겹지 않게 움직여주잖아요. 그죠? 그렇게 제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달라집니다. 100% 달라져요. 달라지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자기 삶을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요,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계속 제가 합니다. 여러분들 성공할 때까지.
성공할 때까지 저는 계속 계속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자기 삶은 너무 귀하고 소중하고 대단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걸 지금 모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죠? 많은 사람들이 포기도 하고 뭐 혹여 어떤 사람들은 자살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런 생각 1도 가질 필요 없어요. 정말 내가 여기서 각성하잖아요. 자각이 되면 완전히 다른 삶을 줘보세요. 저 있잖아요. 하루하루가 너무 진짜 즐겁고 너무 진짜 기뻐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에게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신 분들 너무 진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습니까? 네. 왜? 저를 위해서 봐주시잖아요. 너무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시지 마세요. 절대로. 힘들 때 저를 영상 꼭 눌러서 또 보고 또 지겨울 수도 있어요. 지겨울 수 있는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세요. 그러시면 진짜로요 달라집니다. 저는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 컨설팅을 갔을 때 그 사람이 딱 얼굴만 보면 압니다. 그냥 알아요. 그 사람이 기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 성공할 것인지 성공하지 못할 것인지 그게 다 보입니다. 다 그냥 얼굴에 다 드러나요. 그러니까 그것을 바꾸려기 위해서는 내가 리모델링 하려고 하는 거야. 리모델링 하면 여러분의 이게 기운이 바뀌어요. 기운이 바뀌는 것 같아요. 우리가 헌집에 살다, 그죠? 헌집에 있잖아요. 헌집에 있을 때 어때요, 기분이? 그죠? 헌집에 있을 때 살면 어때요? 네, 살면 모릅니다. 살면 몰라요. 익숙해지니까 처음에는 불편했죠. 그죠? 그 집이 별로 막 이렇게 보면 헌집이니까 막 그런 게 있었지만 살아버리면 모릅니다. 우리가 화장실에 들어가서 그 냄새가 심한, 옛날에 그죠? 재래식 화장실 들어가면 냄새 심하죠? 냄새 심하잖아요. 냄새 심한데 앉아있으면 어때요? 점점 익숙해지죠. 익숙해지면 이제 못 느낍니다. 익숙해지면 못 느껴요. 그게 나를 냄새가 그러면 익숙해 못 맡는 거지 냄새가 내 몸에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우리 몸을 해치겠죠. 그죠? 그게 못 느끼는 것 뿐이에요. 익숙해지니까. 똑같습니다. 내가 헌집에 지금 살고 있어도 내가 지금 못 느낍니다. 예. 그런데 새 집을 가면 돼요. 새 집을 가면, 헌집 있다 새 집 가면 바로 느껴요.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어떻게 이렇게 좋은 걸 내가 몰랐지 할 만큼, 그죠? 예. 나 자신을 리모델링 한다는 건 그렇게 헌집에서 새 집을 가는 거잖아요. 그만큼 삶이 있잖아요. 삶 자체가 요동을 빵빵빵 빵빵빵빵 칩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들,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제가 끊임없이 이렇게 좋은 얘기들, 그죠? 이렇게 사람들을 자극할 수 있는 정말 동기부여시킬 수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제가 이렇게 나를 지금 나를 깨우는 거예요. 나를 계속 깨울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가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많은 얘기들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 금방 금방 제가 지금 지났는데 지금 한 10분, 15분, 제가 한 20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어요. 예, 여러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 마지막으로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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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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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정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